안녕하세요, 란쟁이TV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오늘 제가 직접 채란한 금계 노코 두 개체를 한번 영상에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예, 직접 바로 지금 채란을 했고요. 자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게 생강촉이고요. 자, 뿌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뿌리는 두 가닥 정도 내려서 제가 생강근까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한 가닥, 예, 본뿌리 두 가닥, 이렇게 두 가닥 정도 내려져 있고요. 요거는 제가 이제 판매를, 제가 이제 여기 자리는 금계호 자리입니다. 예, 금계호에서 금계 중투로도 가고 그런 자리고요. 꽃을 제가 확인을 안 했었기 때문에 얘가 제 판매를 안 하려고 했다가 산채품 한번 판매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보시면 배골 옆으로 호가 잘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요. 이쪽 잎에는 이쪽 가쪽으로 호줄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예, 두 입장이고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제가 여기서 채란한 그 품종 호줄이, 예, 중투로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꽃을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요거를 판매를 안 하려고 했다가 오늘은 그냥 한 분이 다 이 개체를 가져가셨으면 하네요. 요 개체도 자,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두 가닥, 두 가닥 내려져 있고요. 네, 세 가닥이 내려져 있습니다. 뿌리도 짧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생강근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보면은 지금 자, 보겠습니다. 이쪽도 호줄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입장도 배골도 깊고 이렇게 골도 깊으면서 이제 두화변 모양을 잘 이루고 있습니다. 예, 꽃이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이고, 예, 금계산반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이 두 개체를 이 종자, 특종자입니다. 예, 종자 좋고요. 자, 종자가 확인된 종자고요. 요 앞에 있는 거 요거는 이게 그 생강이 황산반 놓고도 나오는 자리인데 지금은 이제 색이 조금 밀어내는 것 같긴 한데 모양도 변도 괜찮고 요거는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그 밭 생강이라 해도 확실한 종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요건 제가 직접 배양을 해볼 예정이고요. 요 두 개체 무늬가 확실히 들어가 있는 이 개체, 호줄이 들어가고 금계 호로 들어간 이 개체는 판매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예. 판매 금액은 문의로 전화를 주시고요. 예. 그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연락 한번 주시고요. 요거는 한 분이 두 개를 다 하셨으면 하네요. 네. 그럼 연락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